자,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화역수, 소강절의 정통 매화역수. 자, 공수, 대, 안녕하세요. 자, 오면서 제가 문제를 하나 내드렸죠. 문제. 문제를 내드려서 오늘 질문이. 질문. 공부가 잘 될까요? 그죠? 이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작게를 하시고 바로바로 통변할 정도의 실력을 갖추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번호 나온 게 몇 번 몇 번이었어요? 불러주세요.
33,
33,
27,
33, 27, 네, 48.
네. 48.
아. 자, 오늘 질문이 제가 질문했어요. 그리고 제가 번호 3개를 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제 이동 중에 또 통화 중에 할 때는 이렇게 번호 3개라는 게 아주 유용하단 말이지. 이제 카드 꺼내고 뭐하고 궤를 만들 시간 좀 여유가 안 되잖아. 막 가방에서 꺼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이럴 때는 번호 3개로 작게를 한다. 자, 번호 3개를 작게를 해서 33, 27, 48이 나왔어요. 자, 33이니까 나누기 얼마예요? 나누기 8 하니까 얼마야?
8,
4, 8이 32. 나머지 1이죠. 자, 요거는 8을 하니까 얼마야? 4, 6, 24. 아니, 3, 8이 24. 3, 8이 24. 나머지 3.
3,
요거는
6,
제로.
6, 6, 36, 6, 7, 42. 나머지 0이니까 또 6이다 이거죠. 그죠?
2,
0이니까 6이죠?
2,
6, 6이 36으로 나누는 거죠. 이건 나누기 6이지. 이건 나누기 6, 6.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작게가 바로 된다 이거예요. 자, 이거 통화 중에 이렇게 암산으로 다 할 수 있어요. 암산으로 다 돼야 돼. 자, 1이니까 뭐예요?
1000,
1번 천이지. 1번 천. 1번 천. 3이니까
3이니까
삼리화. 삼리화잖아. 삼리화. 삼리화. 그래서 뭐가 됐어요? 천화동인. 얘는 천이고 얘는 화고. 그래서 뭐가 됐어요? 동인이 됐죠. 동인, 동인. 천하동인이다. 천하동인. 같은 사람이라는 얘기죠. 같은 사람. 같은 사람. 천하동인 뜻은 같은 사람. 나랑 뜻이 같은 사람. 나랑 목적이 같은 사람. 나랑 마음이 같은 사람. 이렇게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사업을 하거나 동업을 하거나 무슨 일을 갖다 추진할 때 아주 좋은 게죠. 여러 사람과 같이 하라는 얘기예요. 혼자 잘났다고 하지 말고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물어서 같이 의논해 살아. 독불장군 하지 말란 얘기죠. 그래서 아주 좋은 게죠. 좋은 게 천하동인. 서로 화합하는 게입니다. 화합으로 뭉쳐라 이런 얘기예요. 자, 천하동이 나왔어. 그런데 지금 동요가 몇 번이에요?
용, 용지,
동요가
상요.
상효죠. 상효. 상효. 동요가 상효야. 상효죠. 상효. 상효가 동했어요. 그죠? 천하동인이야. 그러면은 얘가 동요니까 얘는 체계고 얘는 용계죠? 얘가 용계. 그죠? 얘가 체계야. 체계는 뭐예요? 주인, 주체. 용계는 목적. 이런 거죠. 이런 거죠. 그래서 오늘 공부가 잘 될까요? 그 누가? 내가. 그러면 목적은 뭐예요? 공부잖아, 공부. 그러니까 용은 공부고, 이건 누가? 내가, 나가 공부가 잘 될까요? 이렇게 물어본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구분이 되더라. 이렇게 구분이 되면서 일건천은 뭐예요? 하늘이고, 아버지고, 강건한 사람이고, 둥글고, 그렇죠? 이런 등등인데, 일건천은 오행으로는 뭐예요? 금이죠, 금. 금이다, 금. 일건천은. 그럼 삼년은 또 뭐예요? 삼년은 학문이고, 공부고, 잘났고, 환하고, 그죠? 또 중요고, 이런 거죠. 불이고, 이런 건데, 오행이 뭐예요?
하,
화란 말이죠, 화. 자, 오행의 생급 비화를 보게 되니까, 체가 용을 화극금을 하죠. 화극금. 극을 한단 말이에요. 극. 극을 하면 내가 이겨먹는 거죠. 이겨먹는 거야. 그러니까, 아, 공부가 잘 되겠다. 이렇게 벌써 배에서 딱 나오죠. 그러니까 오늘 공부가 잘 된다 이거예요. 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숫자 된 거 아니에요. 그냥 막 무작위로 된 거야. 그래서 보니까 공부가 잘 되겠다. 그러면 우리 오늘 공부 3시간 하는데 중간 과정은 어떨까? 한번 보니까 중간 과정은 호계로 합니다. 호계. 3, 4, 5는 상계로. 그러니까 다시 일건천이죠?
예,
이거 볼펜 좀 갖고 와야겠는데.
이거 다 잘하네. 빨간 걸로 하죠. 자, 외후계죠. 외후계. 외후계로 뜻하는 게 뭐예요? 외부적인 일, 외부적인 일. 높이 있는 사람, 늦게 되는 거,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내후계는 뭐예요? 2, 3, 4니까 택계가 되네? 그리고 뭐예요?
청풍.
천풍구. 천풍은 많이 나왔어. 이제 외울 때 됐어, 이제. 천풍구다, 천풍구. 천풍구. 만나다라는 뜻이잖아, 만나다. 위에는 금인데, 검금인데, 아버지 같은 사람이고, 나이 든 사람이죠. 나이 든 남자. 밑에는 얘도 금인데, 금금이 만났어요. 금기 만났는데, 얘는 소녀지,
목인데요.
목.
어? 아, 천풍구네. 아, 이제 많이 늦으셨네. 이거 목인지 알았어요?
네.
내가 한번 속여보려고 했더니 안 되네, 이제. 그러니까 풍목이죠, 풍목. 손깨니까. 오선풍, 풍목, 목. 야, 이제 많이 늘었어. 그래서 천풍구다. 얘는 아버지 같은 사람이고, 얘는 뭐예요? 장녀죠, 장녀. 장녀인데 음 하나가 양 5개를 희롱한다. 아, 그죠? 그래서 음 하나가 양 5개를 쥐락펴락 하니까 맨 밑에서 물용취녀, 물용취녀. 많이 나왔죠, 벌써? 물, 말물, 물용. 쓰지 말아라. 쓰지 말아라. 뭐를? 취하지 마라. 누구를? 여자를. 여자를 취하지 말아라. 이 개 이름이. 왜? 여자 너무 강해. 한 여자 다섯 남자를 갖다 쥐락펴락해. 물용취녀. 또 만나다는 뜻이죠. 만나다. 만나는데 한 여자가 다섯 남자를 상대한다. 그러니까 어떤 예를 들어서 유흥업소나, 또 이런 쪽, 아니면 남자를 상대하는 직업. 그죠? 남자를 상대하는 직업이 뭐가 있겠어요? 남자가 많은 곳. 어디예요? 군대, 경찰, 뭐 법조인, 뭐 이런 쪽이 많잖아. 남자들이 우글우글거리잖아. 그죠? 그리고 공사판, 뭐 이런 데 남자들 많잖아. 그러니까 그런 쪽에 하면 길하다 이거예요. 뭐 나쁜 거 아니죠.
그럼 남자는 안 좋은 거고 여자는 좋은 거네?
그렇죠.
남자가 이 개를 만나면 홀딱 뺏기는 게예요. 여자한테.
여자는 자기가 하기 나름이지. 자기 하기 나름이야. 자기 능력 있으면 이 다섯 남자를 딱 홀딱 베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하는 거죠. 일단 남자가 이 계가는 별로 안 좋아. 여자한테 당하는 개야. 당하는 개. 이럴 때는 물 좀 치우라고 해요. 여자를 가까이 하지 말라 이거야. 너 당하니까. 그냥 저 돈 뺏기고 다 뺏기고 망신 사고 다 한다 이거야. 그죠? 자, 이 괘가 오효가 동해서, 오효가 동했으니까 뭐가 돼요?
무,
상효가 동했으니까, 상효가 동했으니까, 상효가 동하니까 이태택이 되죠.
오케이.
이태택. 이태택이고 밑에는 그대로죠. 이렇게. 그래서 뭐가 됐어요?
백화요.
택화혁이 됐다. 택화혁. 혁자도 벌써 많이 나왔죠, 이거. 바꿔라 이거죠. 바꿔라. 자, 그래서 괘사로 한번 풀이를 하게 되면은 천하동인 같은 사람끼리 모여서 만났다 이거죠. 만났다. 만났다. 만날 구자잖아. 만나갖고 새롭게 변화를 한다. 아, 이렇게 괘사는 풀이가 되겠죠. 간단하게 풀이는. 자, 이제부터는 우리 생극비화로 매화역수를 풀어보자 이거예요. 매화역수. 매화역수 풀으니까 위에 괘는 공부고 나야. 내가 화로, 불로써 화극금을 이렇게 하니까 내가 공부를 다 이겨먹는 거지. 오늘 공부 잘 된다 이거예요.
네,
오늘 공부 잘 되겠죠? 공부 잘 된다. 자, 중간 과정은 어떨까요? 중간 과정. 중간 과정도 금이야. 여기 목이야. 목이 나를 갖다 목생화 해주죠?
예,
그러니까 시간이 갈수록 공부가 더 잘 되겠지. 날 생해주니까. 공부가 날 생해주는 거 공부가 쏙쏙쏙쏙 잘 된다. 그 다음에 얘는 또 금이잖아. 내가 극을 하잖아. 그죠? 극을 하니까. 아, 공부를 계속 이겨먹으면서 오늘 이해도 잘 되면서 공부가 잘 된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내가 얘는 목생화 시켜주고 내가 화극금을 하잖아. 얘는 날 생해주고 내가 화극금을 하고.
예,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뭐가 됐어요? 마지막에는 또 이렇게 태금으로 변했네. 또 금으로 변해서 태금이죠. 그럼 내가 또 화극금으로 또 이겨먹지. 화극금으로 얘는 화니까. 그러니까 공부가 오늘 굉장히 잘 되겠다. 잘 된 날이에요. 왜? 일단 화 자체가 뭐예요? 화가 공부잖아. 공부. 공부 학문. 공부 학문이잖아. 그죠? 공부 학문이 하늘에 공부를 한다 이거지.
하늘의 공부. 그리고 우리 하는 게 하늘 공부잖아요. 하늘 공부. 하늘의 공부를 하면서 하늘의 공부를 갖다 잘 이해하고 또 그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나를 갖다 생애시니까 머리가 팽팽팽팽 잘 돌아서 이해가 잘 된다. 결국 그래서 마지막까지 내가 태는 뭐예요? 즐거움이잖아. 즐거움. 즐거움. 근데 화극금으니까 즐거움을 얻는 거죠. 그래서 즐거움을 얻었다. 이런 얘기죠. 오늘 공부가 굉장히 잘 되겠죠? 즐겁게?
네.
아니, 표정들이 뭐 별로 없어. 리액션들이 없어. 아, 박수 한번 쳐보겠습니다. 박수. 리액션이 없어. 자, 이런 배우기가 되죠. 오늘 아까 오면서 내가 점철에서 문제를 냈는데 두 분이 합작해서 괘는 잘 만들어줬어요.
<laughs> 아니, 얘가 외워져.
잘 만들어줬어. 잘 만들어줬는데 이렇게 풀이가 나와야지. 풀이가 이렇게 쭉 나와야 된다. 그래서 오늘 그 문제 내준 걸 이렇게 해봤어요. 오늘 딱 떨어지죠? 자, 공부에 하늘 공부. 하늘 공부를 잘하고 있잖아. 하늘 공부. 이 본괘가 가장 중요하니까 하늘 공부를 내가 잘하고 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 리허설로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이제 공지사항은 우리 여기 도사님이 이제 못 나오시게 됐죠. 그분이 이번에 저거 공부를 해요. 이번 31일 날 공인중개사 시험이에요.
아,
어우, 대단하시네.
공인중개사 시험 보고 주택관리사 같이 봐요.
같이 주택관리사.
주택관리사 이게 앞으로 이제 그 훗날을 위해서 아파트 소장도 해먹어야 될 거잖아.
와우. 그렇죠.
그러니까 주택관리사 공인중개사 그 공부가 바빠갖고 이걸 좀 잠깐 못해요. 이제 그렇게 연락이 왔고요. 우리 이쪽에 또 현 선생님도 요새 상당히 바빠. 이게 시간이 거의 이게 더블이 돼갖고 잘 못 나오시네. 이게 바쁨 나온다 그랬는데 못 나오시고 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네 분이서 공부를 해요. 그리고 벌써 우리가 매화역수를 한 지가 지금 6개월 차 들어왔죠? 5개월 차인가요? 6개월 차인가요?
지금 4개월 차 아니야?
4개월 차예요?
네.
4개월 차예요?
네.
<laughs> 몇 개월 차야?
오늘 4개월 차예요.
4개월 차.
4개월 차.
4개월 차야?
네.
아, 그럼 아직 멀었구만. 저번 때 뭐 우리가 3주만 남았어요.
아, 근데 우리가 원래 4개월 코스로 왔잖아요.
네.
아, 그랬구나. 자, 4개월 차인데 지금 이번에 그 상여 시공도 하고 좀 자세히 했어요. 그리고 우리 18점법은 다 나가야 되거든. 오늘 이제 3번 나가는데 18번까지 있단 말이지, 이게. 그래서 요걸 갖다 이거 하려고 이제 한 거예요. 18점법을 하려고. 그래서 18점법을 좀 해야 되겠고, 내 생각인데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걸 좀 해야겠고, 지금 이걸 갖다 배웠으면 뭐해? 써먹어야 되잖아. 써먹어야 돼. 통변을 해야 된다고, 통변을. 그래서 한번 한 달가량은 통변반으로 한번 운영을 해볼까 그래요. 직접 나와서 자기 풀이하는 거야. 풀이하고 내가 옆에 지도를 하고. 풀이를 해야지, 풀이를. 배워서 뭐 하냐고. 그걸 써먹어야지. 자기가 괘를 갖다 내가 옆에서 지도를 해요. 지도를 하면서 괘를 이렇게 만들고 풀이를 하고 여기서 지도를 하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공부하는 게 뭐야? 통변을 하려고 하는 거야. 설명을 해주려고. 그래서 이 그 전문반, 그 전문반이죠, 이제 완전히. 그래서 통변으로 뭐 한 달, 뭐 모자라면 두 달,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내 생각은 그래요. 여러분들이 한번 상의하셔서 그렇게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통변을 해야 돼요. 통변. 자, 그렇게 하시고요.